받아줘, 민수야.
패스했어야지.
안 돼! 방금.
아이고!
아, 민수.
골키퍼가 잘하네.
뭐, 민지 혼났어?
아,
다원아, 몸 풀어, 몸.
아 그걸 못 넣었어?
똑같이 하는
그걸 못 넣었어? 와.
타이, 방금.
아이고.
근데 승호창이랑 힘들 것 같아.
야, 너무 가지 마. 너무 가지 마. 거기 있어.
아빠 안 보여.
좋은데 좀?
느낌이 좋은데?
괜찮네.
태준이 막 오늘 혼날 것 같았어.
붙어줘, 붙어.
이번에는 제발.
민승아, 어.
밀어!
아니야, 할 수 있어, 괜찮아.
아, 안 보여.
아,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아, 진짜. 절로 가, 얘.
그렇지, 도니. 어. 그렇지.
죄송한데 우산을 쓰실 거면 쓰세요. 쓰세요. 애들이 눈에 찔려요. 뛰다가 일어나세요. 접으시든지. 기다려요. 접으시든 예, 일어나세요. 예, 일어나서 보세요. 예. 왜냐면 뛰다가 애들이 밀면 눈에 찔리니까. 예, 죄송합니다. 플레이!
그렇지.
드리블해!
끝까지 붙어야 돼. 끝까지 붙어.
멈추냐, 왜? 빨리빨리 가야지. 끝까지.
다원아.
플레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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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운데로 달려!
달리라고!
다시 한 번 더 줘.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플레이!
스로인 할 수 있어, 형 왜?
멀리 던져, 멀리 던져.
한 번 더. 다운아, 수비할 때 뒤로 물르지 말고 붙을 땐 붙어야 돼. 계속 물르잖아.
오.
아, 약해.
한 번에 때렸어야 되는데.
잘했어!
아니, 발등으로.
잘했어, 민승이! 너무 내리지 마! 너무 내리지 마!
아니, 새끼는 드리블을 안 해.
차야지, 차야지. 차, 패스!
됐어!
그렇지! 패! 아, 골키퍼, 골키퍼가 잘해. 골키퍼 잘해.
아니, 뭐가 골키퍼 잘해. 얘들이 못하는 거지.
그렇지.
됐다!
때려!
때려, 지금! 때려!
아,
아니, 슈팅을 중심을.
됐어, 됐어, 됐어. 때렸어. 때렸어.
어떡해.
그렇지. 패스!
받아줘, 민세야, 움직여!
패스! 그냥 차!
안 나갔는데?
나갔어, 나갔어.
안 나갔는데.
나갔어.
아, 박민수 드리블 하나.
하온아, 치다가 가운데로 줘.
붙어! 대... 벌려, 벌려!
하온아, 뛰어! 가운데로, 가운데로 올려!
올려! 그렇지, 올려!
야, 올려봐!
올려! 패스! 패스해야지!
아이, 참.
아, 그게 안 돼, 얘네들. 나이스. 자, 패.
얜 파울만 얻어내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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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프리킥, 프리킥.
왜 이렇게 시뮬레이션 잘해? 어렸을 때부터 계속해서.
이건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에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될 것 같아.
골대 보고 차, 그냥.
사람 대가리 보고 참. 에잉. 에잉. 에잉.
어!
아!
아니래, 아니. 아.
얘네가 조 이라고?
아웃. 아웃. 어!
왜요?
우리 볼인데? 우리 볼 아니야?
우리 볼이었는데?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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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야지, 뭐해? 그치? 와. 뛰어야 돼, 무조건. 왜 보고 있어, 공을.
아빠도 뭐라고 하는데.
차, 가운데로.
올려!
안 돼, 태준이 뭐라 드리블 하지 마.
그러니까.
진짜
우연히 코너킥이. 어, 뭐야? 코너킥 안 해?
응. 아니, 얘는 정신 집중을 안 해. 아니.
아.
아니, 집중력이
이거 한 세 골 나왔어. 한 세,
그러니까 이거 너,
부족해.
한 세 골 나왔어. 세 골 나왔어.
강훈이
아.
얘네가 조 이라고?
그러니까. 우리 팀이 좀 빡세고, 우리 조가.
선수반이 안 가. 그러니까.
이러면 그냥 삼 등도 그냥 짜놓은 당상인데.
그렇지. 여기 올라가면 나오나 보다.
음. 그럼 또 해볼 만하다. 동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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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훈이.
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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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아니.
에헤이, 돈이 줬어야지. 뭐 어디 줬어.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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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이, 다은아, 아웃이잖아.
에이. 차, 가운데 뻥 차!
강민 뛰어!
민수야, 뛰고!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때 던져!
뭐, 다음, 그냥.
현우야, 제대로 던져, 이번에.
다시 앞, 앞으로 가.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올라가! 가자! 나이스! 아니, 왜?
몸싸움인데? 어허, 그냥 해.
이거 잘한 건데, 어깨 싸움인데.
강원이가 이건 잘한 건데.
음, 잘한 건데.
그래, 이거 잘했습니다.
변다운 나이스!
전혀 반칙 아닌데.
야, 그걸 던져버려. 막, 막어 뭐해, 쟤네. 왜 안 막어, 하나도.
나이스!
오, 날았다.
오. 오.
날아라, 이강우.
지금 딱 십 분 됐어. 십 분, 십 분 남았어. 십 분 남았어.
날아라, 이강우.
내려놔!
예저지, 여기, 여기 됐어, 그냥. 여기가 비어있는가? 어, 그러니까. 그렇지. 에이. 큰데, 넓었는데.
반칙맨, 반칙맨!
야, 치달하네.
올라가, 민준아! 알레.
이제 달려! 달려, 임마, 달려! 어, 차.
아니, 누구야.
오.
알레.
그렇지!
너 민기 잘했다.
방금, 방금 누가 잤어?
그거, 도훈이.
가운데!
안 돼!
그냥 가운데 차야 돼.
음.
아, 어휴, 어휴.
노파울.
뒤로, 뒤로. 완전히 우리가 씨 원사이드 하고 있는데, 이러다가 먹어봐. 씨. 응?
오, 구 분만 지나면 승부차기다. 근데 골키퍼도 잘해.
야, 때려야지!
아!
아이고.
아니, 왜? 왜 끝까지 안 하는.
아, 왜 저기까지 가, 그러면. 아, 제일 불,
여기, 여기, 여기 줘야지, 어디가. 어, 그렇지. 차, 뻥 차.
뻥! 아, 뻥 차야지! 다운아, 나와! 그렇지! 뻥 차, 현우야! 뻥 차!
그래, 뻥 차야 돼.
아, 코치는 뭐.
<laughs>
아, 이거.
넘었어!
어!
넘었어!
누구야, 누구야, 왜 안 가? 빨리 가지. 시간 났는데.
아, 현우야, 빨리!
태준아, 네가 해! 네가 해! 아씨.
아니, 전.
뭐야, 왜, 코너킥이야?
도훈이 저, 주특기 터닝슛.
벌려, 벌려. 그렇지. 일로 줘, 일로 갖고 와.
툭툭 치고 오다가 그렇지.
오 분 남았어, 오 분.
뭔가 불안한데.
아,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아, 왜 다 절로만 주냐.
올려!
아, 여기다 줘야지. 아유.
아.
응.
제발 삼백 초만 버텨줘.
저기서 다 만나니까.
준비해, 얘들아!
그렇지, 소리를 안 치네.
나이스!
여기서만 노는데. 응? 여기서만 노는데.
민승이한테.
끝까지 해, 하온아!
그렇지!
아, 집중하라고.
오케이. 패스. 그렇지. 가운데로.
다시 줘, 민승이한테!
이거 안 돼, 여기. 안 돼.
아유.
아우.
일로 가야지. 여기서 어떻게 센터링 올려. 에휴.
바닥이 미끄럽네. 어. 지금 풋살, 풋살 하라서 미끄러워. 그래야 골키퍼 빡세 나오고.
아니.
근데 다른 애들은 골키퍼 사람들 신고 있는
아이, 박민수.
기다려, 아이들.
아니, 뒤에 줘도 되잖아.
나와, 나와, 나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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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음.
어? 뭐야, 얘. 어, 핸들.
핸드볼. 현재인데, 이거. 야, 여기다 놓고 뻥 차, 가운데로. 드리블 하지 말고.
뒤야, 오른쪽, 오른쪽.
구 대 일 전으로 씨.
민수야, 준비해, 민수야, 준비.
민성아, 여기서 자원 무조건 뛰어, 너는. 붙지 마. 그냥 달려야 돼.
알겠어?
달려!
달려! 민승, 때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때려. 아이고.
아!
근데 너무 저기다. 몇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일 분. 음. 수비권이 하나도 없냐, 와. 붙어있으면 안 되지, 수비랑. 떨어져 있어야지.
붙어, 현우, 현우가 붙어줘, 현우.
어, 어. 어, 뻥 차라 그래, 뻥 차고.
음.
일 분.
뻥 차. 다운이, 다운이.
동훈아, 뛰어, 동훈.
그래, 슛, 슛! 슛, 슛! 아! 코너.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우현 잘했어!
뭔가 실점한
골대로 가, 골대로! 골대로 모여! 두현 골대로 가!
골대 쪽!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슛, 슛, 슛! 아! 아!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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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잘했다. 그래도 잘했어.
자꾸 오른쪽을 못 쳐라.
하운이가 제일 잘하는데.
그렇지, 그렇지!
패스, 패스!
패스, 패스! 간다!
아.
못 보고 뛰어!
제발!
야, 막았다! 막아라!
박민승! 박민승!
들어가라, 제발!
네, 집중! 민서야, 준비해! 준비!
할 수 있어! 지환아, 힘을 내, 힘을 힘을 내라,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다시 시작이야!
누나, 김동우야?
여기서 넣으면 몰라, 그냥.
왠지 넣을 것 같아.
넣을 수 있어, 도훈이.
나 많이 싫어.
아니야. 훈아, 너 잘하는 거야! 어. 천천히! 막아라! 할 수 있어! 막아! 막아!
아우.
민승아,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지환아!
화이팅!
지환아, 할 수 있다! 지환 화이팅! 민승아! 지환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제발! 이번엔 제발 잘 들어가.
막아라. 막아라.
민상 왼발, 왼발.
들어가라, 들어갈 수 있어! 집중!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라, 제발! 들어가!
나이스! 오, 막았어! 나이스! 다섯 번 찬 거? 다섯 번? 어?
혹시 나 마지막
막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마지막이에요?
어우, 씨, 어려운 건데 막았어. 와, 씨.
할 수 있어! 아, 민승이 차게!
우리 민승이는 차는 것도 잘해.
민상! 이게 형이라고 생각해!
민승아, 기세야, 기세!
넌 할 수 있어!
막아라! 막아라!
나이스! 나이스!
와, 우리 민승이.
막아라!
세윤아! 할 수 있어! 민승아, 막을 수 있어, 우리!
공보 공 막아. 괜찮아. 다 막아. 다 막을 수 있어.
우리 민승이 다 막어! 집중, 집중. 지금이다. 들어가, 제발!
잘 찼다. 잘 찼다.
잘했어, 민승아! 민승아, 괜찮아? 태준이 찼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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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태준이 찼잖아.
동점, 동점.
아니, 그래도 다른 애가 차야지.
민승아, 잘했어.
잘했어!
최강.
어. 막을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간다와! 역시 흰머리.
아, 이제 민승이 하나 막자. 아, 제발! 할 수 있어! 우리가 많이 한 거야. 기준! 아!
민상! 너 내 동생이잖아!
집중! 할 수 있어!
잘 차.
높게 찬다. 높게
어, 야, 잘 차네.
이 대 이! 맞다! 할 수 있어!
아니, 그리고 자꾸 돌아다니지.
맞고 우리가 졌다! 자신 있게 하니! 맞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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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 풀어, 긴장 풀어!
쩌나운!
괜찮아! 괜찮아!
막으면 돼.
아, 수 있어!
마지막이에요?
지금 다섯 명인데?
그럼 이거 막아야 되는데.
민승이 화이팅! 박수 치고
박수 치고!
또 높게 찰 거야. 잘했어, 민승아! 민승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민승!
호흡해, 호흡해! 민승아! 괜찮아!
너 골키퍼야.
괜찮아! 막아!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역시 탕탕.
골, 골. 골이야? 몰라.
안 들어갔어. 괜찮아. 우리가 너무. 우리야, 화이팅!
이현이 화이팅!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화이팅!
이런 껌들이.
할 수 있어!